어라? 오오오, 아니 뭐야, 여, 여기에도 바, 바나나 터틀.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음, 음.
오, 해피 터틀, 너 왜 울고 있어? 아, 맞다. 이럴 때 좋아요를 누르면 해피 터틀이 울음을 멈추던데. 삼, 이, 일. 오, 해피 터틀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 어? 어! 아, 좋았어. 후, 요즘에 맛있는 걸 많이 먹었더니 살이 엄청 많이 찐 것 같네. 좋았어. 그러면은 어, 어디 산책 좀 나가볼까나? 어, 어, 으. 아, 아니, 뭐, 뭐야. 어우. 아, 아니, 진짜 누가 이렇게 위험하게 길거리에 바나나 껍질을 버, 버려둔 거야. 아이, 참. 오, 으. 어. 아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어, 좋았어. 어, 바나나 껍질은 쓰레기통에 버려야지. 어? 아니, 뭐야? 어, 지금 저기 도로에 있는 저 괴, 괴물? 괴물은 해피캣, 어, 해피캣이 아니라 해피터틀, 어, 바나나 터틀이잖아. 아니, 바나나 터틀이 왜, 왜 저렇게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지? 어? 에이, 에이, 아, 아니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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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 아, 아니, 뭐야, 바, 바나나 터틀이 갑자기 왜 나를 고, 공격하는 거야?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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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바나나 터틀을 따, 따돌린 것 같은데. 어, 아니, 갑자기 왜 바나나 터틀이 도시에 나타난 거지? 좋았어. 그렇다면은, 어, 경찰서, 그래. 경찰서로 가서 지금 도시에서 바나나 터틀 괴물이 돌아다닌다고 아, 알려줘야겠다. 어, 일단 저기, 오, 골목으로 조심히 조심히. 오케이. 어, 좋았어. 경찰서 도착. 좋아. 그러면은, 어, 겨, 경찰 아저씨.
음.
어? 뭐라? 오, 아니 뭐야, 여, 여기에도 바, 바나나 터틀, 그리고 어, 어, 경찰서 안에도 바나나 터틀이 어, 엄청 많이 있어. 아니 이게 도대체 뭐, 무슨 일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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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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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아니, 으, 제발, 제발, 제발. 아니, 뭐야, 뭐야, 파괴력 뭐냐고. 어, 어, 아야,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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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살려. 어, 좋아. 여, 여기는 없겠지? 좋았어. 일단 집, 집으로 좀 다시 들어가자. 어, 어, 급하게 나오느라 문도 안 닫고 나왔네. 아, 좋았어. 음, 아니 이게 도대체 어, 어떻게 된 일이야? 도시 곳곳에서 막 바나나 터틀이 도, 돌아다니고 있잖아. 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한번 오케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음, 뛰어가는 거로는 조금 전에 바나나 터틀들을 따돌릴 수 없으니까. 어, 거북 자전거. 어, 거북 자전거를 타고. 음, 좋아, 좋아. 아, 맞다. 어, 거북 자전거를 타고 바나나 터틀들을 따, 따돌리는 거야. 좋았어. 거북 자전거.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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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 자전거 속도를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보라고. 오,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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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금 저기 저쪽에 바나나 터틀 세, 세 마리. 어? 어, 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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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페달을 빨리 밟으면은 어, 바나나 터틀을 따돌릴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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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나나 터틀이 역시 내 자전거 속도를 쉽게 따라오지 못하네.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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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이 정도면은 여유롭지. 어, 그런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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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에 어, 운동을 열심히 안 했더니 어, 어, 힘이 점점 빠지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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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음, 으, 아니, 아, 이게 도대체 어, 어떻게 된 일이야? 일단 그게 좋았어. 사람, 음, 나 말고도 분명히 어, 도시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이 이, 있을 텐데. 어, 나도 생각해보니까 사람이 아니라 거, 거북이인가? 어, 하여튼 하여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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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분명히 어딘가에 도시를 돌아다니고 있는 사람이 있을 거야. 음, 여기? 어? 오, 좋았어, 좋았어. 사람 발견! 어, 저분한테 한번 무-, 물어봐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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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어우, 뭐야, 바, 바나나 터틀이 아, 아니잖아.
조심히 들어오세요. 어, 네, 아, 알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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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가, 감사합니다, 아저씨. 어, 아저씨, 지금 이게 도대체 부, 무슨 상황이죠? 밖에 왜 이렇게 바나나 터틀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음, 나도 정확히 뭔진 잘 모르겠지만 바나나 터틀, 바나나 터틀들이 지금 울고 있는 모습을 봐서 뭔가 굉장히 슬픈 일이 있는 것 같아. 원래 바나나 터틀들은 저렇게 울지 않았는데 말이야. 어, 바나나 터틀들이 우, 울고 있다. 음, 그래. 원래 바나나 터틀은 생각해보니까 울지 않고 아주 밝은 모습이었는데 왜 저렇게 우, 울고 있는 거지?
꼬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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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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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바나나 터틀이 언제 또 여, 여기까지? 어, 아저씨, 그러면은 어, 그래. 설마 좋아요. 음, 바나나 터틀들이 좋아요 때문에 저렇게 우, 울고 있는 게 아닐까요? 어, 뭐라고 좋아요? 어, 그러면은 좋아요를 누르면은 바나나 터틀들이 저렇게 울지 않는다는 거야. 어때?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버튼. 좋아요를 해주면은 아마도 바나나 터틀들이 울지 않을 거예요. 자, 잠시만요. 오케이. 좋아요 꾹. 오, 오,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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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바, 바나나 터틀이 좋아요를 들고 완전 행복해하고 있잖아. 오, 그러면은 이제 바나나 터틀들이 나를 따라오지 않는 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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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바나나 터틀 이제 나를 공격하지 않는 거야?
꼬북 꼬북.
오, 좋았어. 그러면은 어, 어디 한번 어, 다시 안전하게 집으로 돌아가 볼까나? 아우, 좋았어. 어, 오, 아니 뭐야, 지금 우리 집 앞에 어, 바나나캣. 뭐야, 바나나캣이 왜 저렇게 있는 거야? 그리고 어, 바나나 터틀. 어, 지금 바나나캣이 바나나 터틀을 괴, 괴롭히고 있는 거야?
음.
어, 아니 이거 겨우 바나나 터틀의 울음을 멈추게 하는데 성공했는데. 에이, 좋았어. 그렇다면 이거 바나나캣을 참교육하는 수밖에. 어우, 좋았어. 이렇게 등껍질에서 오케이, 뭐든지 빨리 발사할 수 있는 부스터 블럭을 꺼내고, 오케이, 이렇게 조준 조준. 음, 조준한 다음에 어우, 오케이. 그 다음에는 폭탄으로 어우, 참교육 가는 거지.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조준하고 오케이, 간다. 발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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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한 발로 제압이 안 된다고? 좋았어. 그러면은 오케이, 두 번째. 어, 발사! 오! 어? 좋았어. 그러면은 세 번째. 어, 간다. 발사! 오! 오! 어? 아니, 뭐, 뭐야. 이렇게 폭탄을 맞았는데도 제압이 안 된다고? 어? 뭐야, 지금 설마 나한테 오는 거야? 에이, 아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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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으아! 으. 자, 오늘은 이렇게 해피터틀을 참교육하는 병맛 상황극을 진행해봤는데요. 다음에 꼬부기 회원들이 참교육하고 싶은 괴물 친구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이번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